안녕하세요. 국제재활필라테스협회 수석 강사 김유정입니다. 오늘은 저희 협회 정규 과정을 종강하신 이백팔십사 기 송유진 선생님과 함께 재미난 이야기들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일단 간단하게 우리 유진쌤 먼저 자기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제재활 필라테스에서 이제 이백팔십사 기로 수료한 졸업생 송유진이고요.
음.
이제 현재 그 선릉에 있는 일 대일 피티 개인 센터에서 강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선생님이 지금 강사로 근무하고 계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 이제 한 달이 이제 지났어요.
한 달.
네.
선생님은 작년 한 팔월쯤에 이제 종강을 하셨고, 그러면 그 한 육 개월, 칠 개월간을 좀 취업 활동을 꽤 오랫동안 하신 편인데 어떠셨어요?
네, 팔월에. 네. 네. 어, 일단은 사실 저는 취업이 좀 빨리 될 거라고 생각을 <laughs> 했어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제가 이제 그 전에 직업이 이제 댄서였고, 네, 네, 그, 네.
음. 아, 선생님 댄서. 맞아요. 댄서. 댄스 강사. 그쵸?
제가 무대 활동도 하면서 사- 이제 사람들도 가르치고, 그리고 이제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 그룹 수업도 네, 했었어가지고,
음. 지엑스 수업. 음. 지엑스 수업은 주로 어떤 수업?
그 소도구 필라테스랑 네, 트램폴린이라고 네, 방방 뛰는 네, 그 수업이 있었어요.
소도구 필라테스, 트램폴린. 맞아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몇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아, 나는 티칭 경력이 있으니 뭐 티칭 면접도 조금만 준비 잘 하면 될 것 같았고, 네.
음. 음. 그치, 그치. 자신감이 있으셨구나.
<laughs> 이쪽 업계에서 그래도 이제 봤으니, 맛을 봤으니 <laughs> 잘 되겠구나 하고 사실 그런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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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력서를 이제 한번 써서 제출을 했는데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 이게 뭐가 잘못됐구나. 그래서 바로 선생님께 <laughs> 선생님께 이제 에스오에스 네, 요청을 드렸고, 이제 선생님이 되게 감사하게 이력서랑 자기소개서를 너무 네, 디테일하게 잘 조언을 해주셔서 그 조언해주신 거대로 이제 수정을 해서 다시 이제 여러 센터에 이제 보내기 시작을 했어요.
<laughs> 그랬죠. 네. 그러셨었죠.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신기하게 이제 면접 연락이 오는 거예요.
음. 아, 이제 면접까지는 가셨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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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어, 이제 좀 풀리려나 하고 이제 면접을 보러 갔어요.
음, 음.
근데 갔는데 일단은 대체적으로 원장님들이 제가 그 과거의 경험은 이제 인정을 해주시지만 기구 필라테스로서는 이제 경력이 없다 보니까 채용까지는 굉장히 망설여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부분을 저한테 직접 말씀을 또 해주셨고, 어, 그리고 이제 그 면접을 봤을 때 원장님들도 저한테 조언을 또 해주셨는데, 대강 수업을 일단 많이 다녀라.
어. 음?
네, 요런, 그리고 지인들도 이제 많이 이렇게 강의를, 수업을 해보면서 경험을 조금 더 쌓아야 될 것 같다.
음. 경험을 좀 쌓아라. 음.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선생님들도 아시겠지만 대강 구하는 게 또 쉽지가 않더라고요.
쉽지 않아요. 맞아요.
금방 이제 마감이 되고 이제 그럼에도 계속 대강이 이제 공고가 뜰 때마다 계속 이제 알림 설정을 해놓고 그래서 한두 군데 이제 대강을 다니기 시작을 했어요.
맞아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티칭 면접에 대한 이제 두려움이 조금씩 극복이 되기는 시작을 했는데 어, 계속 이제 채용까지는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점점 이제 하루 이틀 불안감이 네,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또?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러던 와중에 이제 제가 한 군데, 어, 한 몇 군데를 더 넣었던 센터 중에 이제 면접을 보러 또 이제 갔는데 거기서는 이제 보통 이제 면접을 보러 가면은 그냥 어색하게 인사를 하고 티칭 면접을 보고 그냥 뭐 센터에서의 뭐 근무 시간이라든지 기본적인 사항들만 이제 원장님들께서 알려주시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그렇죠. 네네.
근데 이번에 마지막에 면접을 보러 간 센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들어가자마자 대표님이 되게 깔끔한 모습으로 나오셔서 정중히 인사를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어,
그래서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다라고 이제 먼저 말씀을 건네주시면서 이제 센터 소개를 먼저 해주세요.
음, 음, 음,
제가 마치 이제 회원인 것처럼. 그래서 센터 소개를 해주시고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상담 데스크로 가서 본격적인 이야기를 나누는데 저한테 질문을 많이 먼저 안 하시더라고요, 초반에는. 그래서 네, 노트북을 이제 꺼내시더니 아, 저희의 센터는 어, 이러한 가치관, 이러한 비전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네네.
음, 음, 음. 네. 오, 소개를 하시, 하셨구나.
그래서 거- 거의 브리핑 하시듯이.
그러네요.
<laughs> 네, 그래서 여기 이제 강사님들은 또 어떻게 일을 하고 계시고 또 어떤 과정을 거쳐 오셨는지까지도 이제 말씀을 해주시면서 더 자세하게는 이제 급여, 네까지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그게 급여가 분배가 되는지까지를 사실 여기 선생님들도 취업 준비하실 때 보면은 이게 모든 센터들이 급여를 써놓긴 하지만 이게 사실 네, 액수적으로 와닿진 않잖아요.
음, 음, 음. 까지? 오, 어, 투명하지 않죠. 맞아요.
근데 그런 부분까지도 엑셀 파일을 명확하게 보여주시면서 다 이제 투명하게 공정하게 운영을 한다라는 것을 정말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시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제가 그렇게 면접을 진행을 하면서 속으로 생각했어요. 이쪽 업계에서 저도 많은 이제 그 전에도 그렇지만 면접을 보면서 사실 비슷하거든요, 면접은.
음, 음, 그쵸. 몇 번 보니까 비슷하죠.
그런데 네네, 되게 비슷했는데 아, 진짜 면접다운 면접을 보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 네, 감동을 받았어요.
<laughs> 음, 음, 면접에서 감동을 받으셨구나.
그래서 면접을 보는 내내 아, 여기 너무 가고 싶다.
음, 가고 싶다.
아, 너무, 너무 채, 너무 진짜 근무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계속 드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제가 또 말씀을 드렸어요. 아, 대표님, 제가 면접을 보다 보니 더 확신이 든다. 제가 이곳에 꼭 다니고 싶다.
음,
여기서 크고 싶다. 진짜 말씀을 드렸어요. 면접 볼 때.
음,
대표님도 이제 제가 그렇게 느끼니까 그거에도 감사하다고 또 해주시고, 그러면서 또 마지막에 어, 또 면접비 만 원까지.
음.
<laughs>
<laughs> 면접비 만 원까지.
네, 이런 곳은, 네, 이런 곳은 처음이었어요, 진짜.
음. 선생님이 음, 이력서 처음에 자꾸 떨어지고 또 면접에서도 자꾸 떨어지고 하면서 자신감이 많이 좀 떨어져 있는 상태였는데 오히려 이 센터는 면접을 보러 가셔서 자신감을 더 돋우어 주는 그런 센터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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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게 좋은 센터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아, 근데 선생님이 어, 지엑스 강사, 댄스 강사이셨었는데 필라테스 강사로 전환하고 싶다. 뭐 그런 생각은 왜 하셨을까요?
아, 아, 제가 이제 댄서 활동을 하면서 큰 부상을 입게 됐어요.
음.
이제 오른, 네, 오른쪽 무릎 그 전방 십자인대 파열이 되면서 이제 수술을 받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운동도 다시 할 수는 있지만 한번 크게 다쳐보니까 제가 몸을 스스로 사리게 되는 거예요.
아, 다치셨구나. 음, 그렇죠. 음,
그렇게 되면서 점점 본업에 활동하면서 소심하게 더 이렇게 하게 되면서 아, 이제는 춤은 그만 춰야겠다.
어렵, 그렇죠. 음, 음,
그런데 나는 운동이나 뭐 이렇게 몸을 쓰는 걸 좋아하고 또 누군가를 가르치면서 보람을 크게 느끼는데, 그러면은 어쨌든 내 무릎 재활을 위해서라도 이제 운동은 해야 되고, 그렇다면 필라테스가 좋을 것 같다.
음, 음, 음,
근데 이거를 내가 스스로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고 그래도 잘할 수 있는 것을 살려서 이제 강사로 해야겠다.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겪은 것을 또 이제 공통된 분들이 계실 거니까 그분들도 그분들께도 도움을 드리면서 또 넓게 나아가서는 이제 사람은 운동을 기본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운동을 좀 올바르게 네, 전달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필라테스 강사로 네, 전향을 하게 됐어요.
음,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운동은 필수니까. 음, 음, 음. 선생님이 몸소 다치고 아파봤기 때문에 근데 내가 그것을 내 스스로를 케어함과 동시에 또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이 있으셨구나.
네, 네, 네,
그렇다면 필라테스 강사가 되기 위해서 뭐 자격증이 이제 필요하다는 거는 아셨을 텐데 그, 그때 저희 협회로 어, 오시게 된 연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네. 아, 제가 진짜 오랫동안 고민을 많이 하고 서치를 진짜 많이 했어요.
음,
틈틈이.
음, 찾아보셨구나.
네. 근데 진짜 필라테스 뭐 자격증만 쳐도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음,
협회들이. 그래서 근데 이 많은 협회 중에서 사실 그 알짜배기를 고르고 싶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알짜배기를 어떻게 골라야 되는지 정보도 없을 때였는데, 네.
알짜배기.
<laughs> 근데 제가 생각한 그 알짜배기의 목록들이 뭐였냐면, 첫 번째는 이제 거리가 가까운지.
음, 음. 그죠. 일단 동선이.
네, 그래야지 지치지 않고 끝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거리가 가까운지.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그리고 사실상 저는 이제 필라테스 강사로 빨리 이제 시작을 하고 싶었고, 사실 이제 몸을 많이 써봤기 때문에 좀 남들보다 빠르게 시작하고 싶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공부 기간이 너무 길지 않은 거, 네, 너무 길지 않은 기간.
그렇지. 너무 길지 않게. 음. 너무 길지 않은.
네. 어, 그리고 이제 가격이 중요하잖아요. <laughs> 현실적으로 내가 감당이 가능한지, 내 가격이 합리적인지, 그리고 이제 제가 어쨌든 이제 다쳐서 재활 쪽으로 해봤기 때문에 이게 재활의 내용을 다루는지까지 이제 따져봤을 때, 네, 국제재활필라테스 협회가 딱인 거예요.
그렇죠. 중요한 부분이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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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활 필라테스인지. 음, 음.
아, 여기다 해서 바로 네, 등록을 하게 됐어요.
어, 아주 선생님이 원하는 니즈에 아주 적합한 협회가 저희 협회였네요.
네. 네. 네, 뭐 하나도 빠지지 않았어요.
<laughs> 올 수밖에 없는 협회였네요.
<laughs> 네.
어떠셨어요? 선생님은 저와 함께 이제 공부를 이 과정 중에 끝까지 잘 이제 마치고 자격증까지 이제 받아가신 케이스인데 어떠셨어요?
아, 네. 네.
이 과정이?
일단 맨 처음에 낯선 환경에 가면은 사람이 기본적으로 긴장을 하잖아요.
그죠?
뭐 두려움 반, 기대 반, 설렘 반 있는데, 저도 그 첫 개강일 날 설레기도 했지만 되게 긴장을 하고 갔어요.
음? 음? 음?
갔는데 선생님이 어, 너무 어, 마치 <laughs> 예전에 몇 번 본 사람처럼 너무 다정하게 밝게 네, 이렇게 바, 이렇게, 음, 되게 받아, 이렇게 반겨주시는 거예요.
네. 옆집 언니처럼. 음, 그렇게 느끼셨구나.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일 차적으로 긴장이 풀리면서 어, 기분이 좋았어요.
음, 음,
일단 첫 번째로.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이제 처음에 선생님께서도 이제 교육생들과의 첫 만남의 자리다 보니까 이제 소개라든지 그런 이제 뭐 아이스 브레이킹을 할 수 있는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음, 음,
근데 거기서 이 협회가 추구하는 게 뭔지를 또 확실히 느꼈던 게, 그 항상 말씀하셨던 게 선한 영향력을 강조하시면서 말씀을 하셨던 게, 아, 진짜 이게 말로만이 아니라 진짜로 그렇게 생각을 해서 강사 한 명 한 명에게 전달을 하려고 하시는구나를 느꼈던 게 뭐냐면, 사실 공부 뭐 이론 교육은 어느 그 기관이나 사실 비슷할 거라고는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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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거를 다만 어떻게 전달을 하고 이거를 어떻게 끝까지 유지를 시키느냐의 차이인 것 같은데, 선생님께서는 이제 선생님 강사들이 지치지 않도록, 교육생들이 지치지 않도록 끝까지 내가 내비게이션이 되어주겠다. 저는 이게 굉장히 네, 확 꽂힌 거예요.
<laughs> 내비게이션. 아, 그러셨어요?
네, 네.
내비게이션 그 말에?
그리고 사실 이 옆, 이쪽이 이제 수료 기간이 끝나다 보면 사실은 또 약간 또 외로워질 수 있는데, 그 외로움을 느끼지 않게끔 언제든지 뭐, 어, 밤에도 좋고 언제든지 연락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게 진짜로, 네.
음, 맞아요. 언제든. <laughs> 적어놔야지.
<laughs> 근데 그게 정말 진심으로 말씀하신 게 느껴져가지고 아, 여기는 진짜 끝까지 내가 잘 해, 해나갈 수, 해나갈 수 있겠다.
음. 음. 음.
공부뿐만이 아니라 내가 정말 현장에 나갔을 때도 뭔가 고민이나 어려움이 있을 때 선생님한테 말씀드리면 언제든지 받아주실 것 같다라는 느낌이 진짜 딱 들었어요.
음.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이제 공부 내 시작을 조금 즐겁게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었고, 일단은 그 막연하게 생각했던 내용을 진짜 그 프로그램 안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진짜 많이 공부를 해야겠구나라는 것도 느꼈고, 아무튼 뭐, 물론 힘들긴 했어요.
<laughs> 음. 음.
아침에 일어나는 게.
<laughs> 그렇죠.
<laughs> 네.
그 과정 중에는 음, 어느 정도는 고될 수밖에 없지만,
네. 일어나는 게 힘들었지만, 네. 그래도 즐거워서 재밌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잘 수료를 했고.
제 기억에는 선생님이 또 그만큼 열정적으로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셨던 그 눈빛과 그 에너지가 기억이 나네요.
네. <laughs> 아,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지금 눈빛을 보니까 <laughs> 다시 저도 많이 기억이 나고, 선생님 같으신 분들이 또 오셨기 때문에 제가 또 그렇게 또 힘을 내어서 더 에너지를 다시 드릴 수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 네. 아,
그렇다면 선생님이 예전에 일하셨던 지엑스 강사, 댄스 강사, 그 일과 지금 필라테스 강사가 어떤 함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부분은 없나요?
네. 음.
선생님의 예전의 경험.
어, 제가 진짜 또 지금 일을 하면서 느끼는 게 그 세상의 모든 경험은 언젠가 다 쓰인다라는 걸 느꼈어요.
음. 그렇죠.
어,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티칭을 할 때 그 유치원생부터
음. 아,
거의 이제 좀 연세가 있으신 이제 어르신 분들까지 남녀노소 연령대를 정말 다양하게 네, 티칭을 했던 경험이 있었어가지고 어, 사실 그 물론 사람의 차이긴 하지만 연령에 따른 차이도 있, 있거든요.
오, 굉장히 폭이 넓네요. 네. 음,
네, 그런 부분에서의 뭐 대처 능력이라든지 <clears throat> 아니면 어, 목이 메이네요.
맞아요. 음. 아니, 드시고.
<laughs>
<laughs> 천천히. <laughs> 천천히.
대처 능력이라든지 조금 뭐 어떤 뭐 프로그램, 어떤 스타일로 수업을 해 나가야 되는지를 이제 그 시간 동안 하면서 터득한 게 이제 제 나름대로 있어가지고
음? 음. 그게 선생님의 예전 경험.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이제 수업을 하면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당시에는 이제 제가 이십 대였기 때문에 사실 이제 회원분들을 이제 대하는 게 겉으로는 이렇게 밝게 하지만 사실 내면적으로는 힘들었을 때도 있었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십 대 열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삼십 대가 되니까 좀 뻔뻔해지더라고요. <laughs>
<laughs> 뻔뻔함. 어,
그래서 그 당시에 조금 내면적으로 조금 힘들었던 부분이 삼십 대가 되면서 저도 모르게 단단해진 것들이 있어서 어, 어떻게 보면 그 뭐 내상이라고 하잖아요.
음, 음,
그런 게 많이 이제 네, 단련된 것 같아요.
음, 많은 회원들과, 그렇죠, 그렇죠. 그런 소통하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 예전의 경험이 또 도움이 되셨구나.
네, 네. 네, 단련.
그게 또 다양한 연령층을 경험해봐서 또 그만큼의 어떤 선생님의 어, 그것이 또 하나의 경력이 됐을 수도 있겠네요.
음. 네, 네.
음, 우리, 우리 일 역시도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이니까.
네, 맞습니다.
음, 그 선생님이 지금 이제 필라테스 강사를 이제 하고 계시는데, 음, 선생님만의 어떤 마음가짐, 철학, 그리고 어떤 뭐 노하우, 지금 이제 경험해보고 겪어가면서 생겨지는 그런 부분들?
마음가짐, 철학. 음. 어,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그 강사의 뭐 지식이나 실력은 정말 당연한 거고요.
음,
당연하죠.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 모든 직종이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인성이라고 하잖아요.
음. 인사,
근데 그 인성이 이제 저 다 풀어서 얘기를 하면 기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회원한테 먼저 밝게 인사하고, 네, 네.
인사.
그리고 이제 강사도 사람인지라 물론 컨디션이 이제 뭐 다운될 때도 많겠지만 그거는 이제 개인적인 거고 어쨌든 필드에 나갔을 때는 이제 프로로서 이제 일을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컨디션 조절을 되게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맞, 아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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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회원이 느끼기에 나의 그 에너지가 항상 밝다라는 느낌을 전달하기 위해서 늘 이제 매일매일 컨디션을 잘 체크하는 게 기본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사실 수업을 하다 보면 이제 한두 명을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사람이 많아지다 보면 사실 강사 입장에서도 수업 프로그램을 짜는 게 사실 어렵잖아요.
음흠. 음, 음. 그렇죠.
근데 그 어려운 일을 해내야 되는 게 또 프로라고 생각을 해서 그 물론 힘들 때도 있겠지만 그 회원의 니즈를 충족을 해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기 싫은 거를 해야지 성공할 것 같아요.
음흠.
<laughs> 그래서 이제 네, 늘 네, 네, 네,
그렇죠. 각자에 맞춰진 시퀀스를 또 내가 계속 구성해서 또 준비해서 수업을 해가야 되는데, 그게 사람이 많아지면 또 생각보다 준비하는 시간들이 많이 필요하니까 만만치 않죠.
네, 네. 근데 그것들을 그냥 즐거운 일이라고 생각하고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지금 즐거워요?
어, 지금 너무 즐겁고요. 출퇴근 너무 신납니다. 저 이런 적이 언제 있었나 싶을 정도로 아, 이렇게 출퇴근이 즐거울 수가 있었구나라는 거를 깨닫고 있어요.
음,
그래서 네, 너무 신기한 경험을 하고 있어요.
혹시 음, 선생님이 지금 강사 생활 할 때 좀 내가 부끄럽거나 그 좀 실수했거나 뭔가 그럴 때 어떤 에피소드?
<laughs> 네. 아, 음, 아, 네.
지금 갑자기 이불, 이불 속 들어가가지고 막 이불킥 하고 싶은 어떤 그런 에피소드는 없나요?
있어요.
<laughs> 처음부터 누구나 다 잘할 수는 없으니까.
아, 그쵸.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경력자이신 분들도 가끔씩 이제 하신다고 하는 그런 실수 중에 하나인데, 저도 최근에 있었던 일이거든요.
음, 음,
그 이제 회원에 맞춰서 수업을 되게 열심히 준비를 했어요.
음, 음.
준비를 하고 이제 딱 수업에 들어갔는데 이제 저도 모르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연결되는 동작이.
그렇죠. 음,
근데 제가 설명을 쉽게 드려야 되는데 그 동작이 이제 생각이 안 났어요. 근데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티칭을 해드리는데 회원님이 어 이게 맞는지 이게 아리송해 하시는 거예요. 어, 선생님 이거 자극이 잘 안 느껴진다.
<laughs> 아,
그래서 아 그래요? 그래서 그냥 그러면 제가 먼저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하고 하는데 어머 이 동작이 아니었던 거예요.
아니었어. <laughs> 아니었어.
아 근데 그 순간 머릿속이 어지러워지면서 여기서 네 죄송합니다 하고 하기에는 너무 프로답지 못해 보이는 것 같고 그냥 이거를 연결해서 해야 되나?
네. 어지럽겠네요. 음, 음,
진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음. 그 잠깐의 순간 동안.
근데 일단 <laughs> 네. 네, 일단은 그 동작도 그러니까 잘못된 동작은 아니었어서 그냥 그대로 진행을 하기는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리고 좀 제가 발휘를 한 게 원래 거기서 끝났어야 되는데 <laughs>
더, 뭘 더 연결해 갔어요.
근데 더 자연스러운 <laughs> 자극을 느끼게끔 연결을 해서 이제 했죠.
<laughs> 음,
수업을 이제 마쳤는데 아 제가 스스로 자신이 너무 아, 미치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의 수업을 계속 복기를 하면서 아 진짜 이러면 안 된다. 물론 실수는 할 수 있는데 이 같은 실수를 또 하면 안 되니까 수업 준비를 더 철저히 하고 내 스스로 그 수업을 더 이렇게 느껴봐야겠다라고 진짜 반성을 많이 했어요.
음, 음. 선생님은 참 그래도 잘하신 것 같아요.
네.
수업에 들어갔을 때 회원에게 불안감을 주지 않는 것도 강사의 또 역할이라고 생각하는데, 선생님 그 짧은 순간 안에 많은 생각이 드셨을 테지만 음, 잘 헤쳐나가신 것 같고, 더 중요한 건 끝나고 다시 내가 복귀를 제대로 해서 다음 수업을, 수업을 준비하는 그 마음, 그 자세가 더 중요한 거니까 선생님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는 건데 어, 선생님 잘 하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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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거 역시도 제가 생각할 때는 예전에 전 선생님이 티칭을 해보신 경험들이 더 도움이 되진 됐던 건 아닌가.
네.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어, 약간 이런 애드립? 음.
네, 그 약간 위기 상황 대처?
위기상황, <laughs> 위기상황 대처. 어. 앞으로 혹시 선생님의 이제 강사 생활에서의 음, 미래에 대한 어떤 목표와 비전 뭐가 있을까요?
음. 어, <clears throat> 일단 저는 이제 국제재활 필라테스처럼 기본적인 그 사명감이 선한 영향력이잖아요.
선한 영향력.
<laughs> 근데, 근데 그것이 사실 그 한 단어, 뭐 선한 영향력 다섯 글자지만 많은 것을 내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으흠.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 또한 이제 비슷한 맥락인데, 사실 지금 업계가 어렵다고 말을 하는 이유가 또 너무 많이 이제 그 운동 강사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사실 그 옥석을 또 가려, 네.
음. 그렇죠. 아, 옥석을 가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제 회원들 입장에서는 그 많은 센터와 운동 강사 중에서 옥석을 가려내는 것이 굉장히 이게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좋은 멘트들. 옥석. 음흠.
근데 그 많은 업계와 강사들 중에서는 그 옥석이 되고 싶고, 그래서 그 옥석이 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앞전에 말씀드렸던 기본적인 인성은 계속 갖추어 나가면서 계속 어쨌든 운동 강사도 계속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음.
계속 네, 내용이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공부하고 계속 저한테도 대입을 시키면서 해 나가다 보면, 선생님께서도 항상 수업 때 말씀을 해주셨던 게, 저도 사실 교육 수료를 하는 과정 동안 사실 불안했던 점이 하나가 있었는데, 계속 사방에서 이제 폐업하고 있는 센터들, 그리고 어, 뭐 트레이너, 뭐 필라테스 강사는 이미 너무 많아서 이걸로 뭐 성공하기, 네, 뭐, 뭐 쉽게 말하면 성공하기 어렵다.
아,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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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많고. 네. 레드오션이다. 음. 어렵다.
사실 부정적인 반응들이 너무 많잖아요.
부정적. 그쵸. 그쵸.
취업도 안 된다.
그렇죠.
경력자들도 취업이 안 되는데 어떻게 초보 강사가 취업을 하냐.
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음.
그런 불안감이 있었지만, 선생님께서 항상 그 과정 중에서 말씀하셨던 게, 결국에는 회원들은 그 선생님을 보고 간다.
음.
선생님을 보고 가기 때문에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내가 계속 준비가 되어 있고 하면은 온, 그 온다.
음. 그렇죠. 어.
네, 나의 시대가 온다.
어. 선생님 얘기한 옥석.
<laughs> 옥석이 된다.
어. 옥석이 되어 있으면 누구든 찾아오죠.
네. 네.
음.
그래서 그렇게 또 말씀을 해주시니까 흔들리는 제 마음이 좀 더 단단하게 확신을 가질 수 있어서 저도 지금 그 마음으로 주말에 지금 또 뭐 공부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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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공부하고 계세요?
네.
멈추지 않고.
네네. 그래서 공부를 하면서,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뭐, 뭐 필라테스 업계, 뭐 어쨌든 운동 업계에서 송유진 하면 아, 그리고 뭐 건너 건너라도 조금 알 수 있게끔 제가 네, 옥석이 되는 게 일단 그, 네, 목표, 목표예요.
<laughs> 음. 음. 옥석. 송유진은 옥석. 이렇게. <laughs> 아, 선생님 꿈 좋다.
그래서 네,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운, 뭐 회원들 뭐 이 입장에서는 어, 저 선생님한테 배우면 어, 그래도 운동 재밌게 할 수 있어.
음. 음.
아니면 뭐 그런 것들을 딱 이렇게 바뀌게끔, <laughs> 인식이 바뀌게끔, 네, 성장하고 싶은 게, 네, 목표예요.
음, 음. 음, 앞으로 더 많이 그 좋은 강사로 성장을 해서 옥석이 되고 싶은 이 업계에서.
네. 네. 옥석이 되고 싶어요. 네.
그럼 앞으로 필라테스 강사를 꿈꾸는 분들에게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말.
어, 사실 이제 필라테스 강사를 꿈꾸는 많은 분들 중에 분명히 이 직업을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음흠. 그럴 수 있죠.
네. 근데 이게 사실 쉬워 보이는 거는 그 사람이 잘하기 때문에 <laughs> 쉬워 보이는 거라고 또 생각을 해요.
음, 음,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막상 내가 해보면 사실 쉬운 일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렇죠.
이 필라테스 강사라는 것도 굉장히 그 어려운 직업이지만, 어, 이게 왜 어렵다고 생각을 하면 공부를 안 하고 강사 스스로 운동을 안 하고 해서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선생님들도 계속 공부는 해 나가시면서 운동을 꼭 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건 그냥 티칭만 하는 직업이 아니고 운동 강사면 당연히 운동을 다 할 줄 알아야 되는 게 너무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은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laughs> 그래서 예, 이제 운동과 공부를 해 나가시고, 그리고 이제 지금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어, 되게 불안하고 생각보다 빨리 안 되는 것 같고 하실 거예요.
음, 음.
근데 저도 느꼈지만은 그냥 계속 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냥 하면 계속 하고 있으면 돼.
네, 그냥 계속 하면 이루어진다?
음, 음, 맞아.
네, 저는 그거를 믿고 있어서, 물론 중간중간에 계속 흔들리실 테지만 내가 필라테스 강사가 되겠다는 확신만 있으시면은 이제 그 마음 붙잡고 계속 그냥 계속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될 때까지.
음, 음, 음.
될 때까지.
맞아요.
그리고 중간에 불안하시면 꼭 이제 유정쌤한테 <laughs> 네, 연락을 해주시면, 네, 저, 저도 그랬어요.
아이고.
중간중간에, 어, 선생님 제가 여기 면접까지 갔는데 연락이 안 오네요. 뭐, 오늘은 어디 대강을 했어요.
<laughs>
그냥 이런, 제가 저도 답답한 마음에 이제 사실 이제 위로받고 싶어서 연락을 보내드린 건데, 선생님께서 위로뿐만 아니라 응원까지 해주시고 하셔서 또 그, 마-, 그 말씀 또 붙잡고 또 한 번씩 더, 네, 계속 시도를 해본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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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우리 유진 쌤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네.
그 자꾸 떨어지거나 또 자신감이 많이 상실될 때는 불안감에 쌓이게 되고, 그러다 보면 머릿속에서 또 복잡한 생각들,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그만할까 등등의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일단 내가 이 과정을 끝내고 필라테스 강사가 되고 싶다 한다면 그냥 일단 계속 해보자. 해보는 것이 뭔가 길을 찾아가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고 내가 갈 수 있을 것이다. 이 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많은 생각들이 들 때 유진 쌤처럼 또 저에게 연락하시면 그 생각들을 좀 싹 지워드리고 또 그냥 일단 <laughs> 앞으로 갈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유진 쌤과의 그 이야기들이 음, 필라테스 강사로 지금 일하고 계시는 강사들 뿐 아니라 또 앞으로 필라테스 강사가 되고 싶은 분들에게도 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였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바쁘신데 또 바로 또 이제 근무하러 가셔야 되잖아요.
네, 또 즐겁게 출근하러.
네, 시간 <laughs> 어, 즐겁게 시간 쪼개어서 또 이렇게 재밌는 얘기 나눠서 너무도 감사했습니다. 어, 앞으로도 선생님은 옥석이 되어서 저희 필라테스 국제 재활 필라테스 협회에 또 어떤 빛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의 날개가 멋지게 더 훨훨 펼쳐지면서 하늘을 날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이미 선생님은 날개 펼쳐 멋지게 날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백팔십사 기 송유진 선생님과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선생님들과 함께 재미난 이야기 나눠볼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네, 화이팅! <laughs>